안녕하세요. 스무스의 나연쓰.
소민쓰입니다.
코로나19 사태가 심각해짐에 따라 지금 외출이 불가능한 상태에 이르러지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아르바이트와 현장 실습 이외에 외출은 삼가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과연 집에서 무엇을 하며 버티고 있을지 지금 함께 보실까요?
오늘은 현장 실습 첫 출근을 하는 날입니다. 오늘 저의 아침은 라면입니다. 제 라면의 꿀팁은 다진 마늘 한 스푼과 계란을 풀지 않고 끓이는 것입니다. 9시까지 출근이라 얼른 먹고 출근 준비 해볼게요. 다행히 시간 맞춰 도착 완료! 근무 시간에 독서가 가능해서 저는 책 3권을 빌렸습니다.
늦잠을 자는 바람에 아침 먹을 시간도 없이 고구마로 배를 채우고 학원을 갈 예정입니다. 지금은 친구랑 같이 버스 타러 가는 중이에요. 학원에 도착하면 열을 재고 강의실로 갑니다. 지금은 수업 끝나고 자습 중이에요. 공차를 들렀는데 제 최애 메뉴는 블랙밀크티입니다.
돌아, 보고 돌아. 기다려. 오늘 저녁 메뉴는 보쌈과 순두부찌개. 6시에는 롯데리아 출근을 해야 해서 얼른 다시 준비 중입니다.
출근 준비 완료! 안녕!
오늘 저녁은 유부초밥으로. 이게 제일 만들기 쉬워요. 마지막. 뒷정리까지 깔끔하게 하고 유부초밥 완성!
짠! 한 번도 호떡을 만들어 본 적이 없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별걸 다 해보는 중입니다.
조금 더 넣어야 돼, 원래.
80만 넣으라는데?
이거 왜 이렇게 힘아가리 없는 걸 갖고 왔는데?
안 그러면 뭘로 섞어? 근데 이건 다 묻지 않나? 너무 틀리게 너무 <laughs> 힘들어. 짠. 호떡 원래 혼자 못하는 음식이야?
아니?
<laughs> 맞지? 쉽지? 응.
몰라요.
됐어, 됐어.
요즘에 에밀리 파리에 가다라는 영화에 꽂혀서 시리즈를 이틀 만에 다 봤어요.
뭐야, 끝이야?
조금 아쉬워서 영화를 한 편 더 봤더니 이제 진짜 잘 시간이 돼서 저는 이제 자러 갈게요. 안녕.
맥시멈 하루의 부작용은 계속 배가 고프다는 것입니다. <laughs> 매번 이것만 보면 자야지 자야지 하면서도 핸드폰만 하면 1시간 뚝딱인 거, 저만 이런 거 아닌 거죠? 그럼 오늘 하루도 스무스하게 안녕!